자, 19번째 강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는 107페이지가 되겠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번 시간에 이어서 1차 함수와 그 그래프에 대해서 갈 건데요. 오늘의 첫 번째로 이야기할 부분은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입니다. 근데 제가 1차 함수에 대해서 언급을 할 때 기울기란 단어를 쓰긴 했습니다. Y는 ax 플러스 b라는 이 부분에서 이 a를 기울기라고 해요. 그러니까 y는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요 a 값을 기울기라고 하고요. 이거 b는 이제 알죠? y절편이라고 합니다. 쌤 왜 y절편입니까? X가 0일 때 y 값이기 때문에 이걸 y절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기울기는 뭘 나타내냐면 기울기는 x의 증가량에 대한 x의 증가량에 대한 y의 증가량을 기울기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기울기라는 녀석 a는 x의 증가량에 대한이라고 할 땐 그걸 분모로 넣는다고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웁니다. 그리고 y의 증가량 이렇게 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y는 3분의 1x 플러스 2는 기울기가 몇이에요? A에 해당되는 3분의 1이 되고 y절편은 2가 된다라고 하는 건 맞지만 이 기울기 3분의 1은 예를 들어서 x가 3 증가할 때 y가 1 증가한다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개념 확인 문제는 여러분들이 해보시고요. 아, 이거 한번 해볼까요? X가 4만큼 증가할 때 y는 3만큼 감소입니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기울기를 도대체 어떻게 구할 거냐? 제가 예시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선 위에 있는 아무거나 두 점을 찍으세요. 점 2점과 2점을 할게요. 왜냐하면 꼭지점이 딱 떨어진 점이 2점이랑 2점이거든요. 그러면 2점에서 2점까지 가는데 오른쪽으로는 몇 칸 가요? 5칸 갔죠. 그게 x 증가량입니다. 위로 몇 칸 갔어요? 3칸. 위로 갔으면 증가죠. 그래서 플러스 3이에요. 2점에서 2점 가는데 오른쪽으로 5칸, 위로 갔으니까 플러스 3, 아래로 가면 마이너스 3입니다. 그래서 기울기는 5분의 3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요거의 기울기를 구하라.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점 아무거나 딱 맞아 떨어지는 모눈종에 맞아 떨어지는 점 두 개를 찍었다 했을 때 오른쪽으로는 4칸 가고 오케이 플러스 4분의 아래로 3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4분의 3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가는데 오른쪽 3칸, 그래서 플러스 3분의 위로 4칸 플러스 4, 그래서 3분의 4가 되는 거야. 만약에 이 점에서 이 점 간다. 어? 쌤, 요 점이랑 요 점 해도 됩니까? 해도 돼. 쌤, 이 점이랑 넓게 이 점 해도 됩니까? 똑같아. 왜냐? 만약에 이 점에서 이 점 했다. 오른쪽 두 칸 플러스 2예요. 아래로 두 칸 마이너스 2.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입니다. X 증가량은 오른쪽 왼쪽이고요. Y 증가량은 위 아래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해됐죠? 요렇게 세 칸 갔으면 X축으로 오른쪽 증가한 거예요. Y축으로 4만큼 증가한 겁니다. 그러니까 위아래는 Y값의 증가량 나타내는 거고요. 오른쪽 왼쪽은 X값의 증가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에서 이 점까지 가는데 오른쪽 두 칸, 그러면 X 증가량은 플러스 2고 아래로 두 칸, Y 증가량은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입니다. 근데 쌤, 이 점과 이 점에도 됩니까? 된다니까? 얘가 1, 2, 3, 4. X의 증가량은 4인데 내려간다. 1, 2, 3, 4 마이너스 4야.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내려간 마이너스, 올라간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x 증가량은 오른쪽 왼쪽을 뜻하는 거고 y 증가량은 위아래를 뜻하는 겁니다. 진짜 중요한데 필수 문제 9번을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요. 점 두 개가 주어졌다. 오른쪽으로 몇 칸, 위로 몇 칸. 2번은 오른쪽으로 몇 칸, 아래로 몇 칸. 아래는 마이너스이고 위로는 플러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필수 문제 9번 여러분들이 해보시고요. 저는 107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채점으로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래프상에서 두 점을 찍었을 때 이 점에서 이 점 가려면 x축으로 오른쪽 몇 칸, 무조건 오른쪽으로 움직이세요. 예, 그 다음에 아래로 하면 마이너스, 위로 하면 플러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x 증가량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x가 x끼리 몇 칸이 갔고 y 증가량은 몇 칸을 갔냐 이걸 뜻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조금 빨리 설명했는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기울기는 뭐냐면 y는 ax 플러스 b에서 a죠. 그럼 기울기는 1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기울기는 5분의 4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x의 값이 5만큼 증가할 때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그래서 기울기는 2라고 하는 겁니다. X가 8만큼 증가할 때 y 값은 2만큼 감소한다. 마이너스 처리해 주시고 마이너스 4분의 1. 그러니까 8만큼 증가했는데 내려가는 거죠. 8만큼 증가하고 내려가는 거죠. 두 칸만큼. 이렇게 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는 아래로 가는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얘는 마이너스 3에서부터 1까지 증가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빼세요. 결과에서 처음을 빼. 그럼 얼만큼 증가했게? 1에서 빼기 마이너스 3 하면은 4만큼 증가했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은 4래요. 그래서 오케이. 그러니까 뭐에서 뭐까지면은 빼면 돼요.
어? 그렇게 하면 된다고. 그런 식으로 가는 거야. 괜찮지 않습니까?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y의 증가량을 내가 a라고 할게요. X의 증가량이 2고 y의 증가량이 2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기울기 마이너스 1이야. 양변에 2를 곱해버리면은 a는 마이너스 2가 된다 이 얘기죠. X의 증가량 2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a라 했을 때 기울기가 3이기 때문에 양변에 또다시 2를 곱하면 a는 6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x 증가량이 또 2이고 y 증가량이 a라고 한다면 그게 2분의 1이기 때문에 양변에 2를 곱해버리면 a는 1이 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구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필수 문제 10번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은 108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채점으로 확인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 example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Y는 마이너스 6x 플러스 21의 그래프에서 x의 값이 2에서부터 k, x의 증가량을 끝에 결과에서 처음 걸 빼. 이게 x의 증가량입니다. Y의 값은 9에서부터 마이너스 3까지. 그러면 결과에서 처음을 빼세요. 그러면 k-2분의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2라고 할 때 이게 기울기 마이너스 6이라고요. 여기서 여기 뺀 게 증가량, 여기서 여기 뺀 게 증가량입니다. 자, 분모가 k-2예요. 분모가 k-2예요. 그럼 얘가 약분되고 마이너스 12는 마이너스 6 k-2고요. 마이너스 12는 마이너스 6k 플러스 10입니다. 이렇게 자리 바꾸면 6k는 12 플러스 12, 24기 때문에 6으로 나눠버리면은 k는 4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k의 값은 4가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갑니다. 여러분들. 영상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해보세요. 1차 함수 y는 fx에 대해서 f3-f-2는 마이너스 15이다 라고 했을 때 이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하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3, f3이라는 게 있어. 맞죠? 이거 뭐냐면 x가 3일 때 y가 3, f3이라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2, f-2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점에서 이 점으로 이동한다. 쌤, 근데 왜 F3이라 써요? 왜냐면 x에다 3 집어넣었을 때 y 값이 이거기 때문에 x에다 마이너스 2 집어넣었을 때 y 값이 f-2잖아요. 그건 맞잖아요. Y는 뭐기 때문에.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는 x끼리 빼세요. X끼리 빼세요.
에이, 제가 조금 더 헷갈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대로 뺄까요? 반대로 빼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뭐 여기서 여기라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좀 반대로 뺄게요. 헷갈리니까. 여기서 여기 빼. X의 증가량은 끝에서 끝에 빼면 돼요. 분해. 끝에서 또 끝에 빼세요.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나옵니다. 얘가 기울기야. 얘가 기울기야. 우리 이거 구하면 돼. 기울기잖아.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잖아요. 근데 얘는 5야. 맞잖아요. 근데 얘는 몇이라고 알려줬어? 마이너스 15라고 알려줬잖아, 지금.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기울기구나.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냥 3, F3이랑 마이너스 2, F-2. 그래서 두 점을 줬고 한쪽에서 한쪽 뺀 거분의 한쪽에서 한쪽 뺀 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돼서 얘는 마이너스 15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거죠. 그겁니다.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그 방금 한 건데 예를 들어서 2,3과 4,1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어디를 빼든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하나를 픽스를 해야 돼요. 내가 이걸 픽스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빼야 돼. X 증가량. 그럼 여기서도 여기 빼야 됩니다. 순서를 똑같이 해야 돼. 내가 이쪽에 점에서 이쪽을 뺐는데 여기서 이걸 빼면 안 돼요. 내가 이쪽에서 뺐어. 그러면 이거 빼기 이거, 이거 빼기 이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 겁니다. 그래서 2분의 얘가 마이너스 2기 때문에 기울기 마이너스 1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A, B와 C, D를 지난다라고 했을 때 하나를 픽스하면 x끼리 뺀 거 그게 x 증가량이고요. y끼리 뺀 거 그게 y 증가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울기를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울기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y는 ax 플러스 b에서 a 값 나타내는 것도 맞지만 어떤 두 점을 지어줬을 때 아니면 어떤 x 값이 뭐에서 뭘로 변했다고 했을 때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를 처리하면은 기울기가 된다. 두 점을 지나도 마찬가지다. 내가 하나 픽스해. X 증가량 3 빼기 1분의 4 빼기 2. 그래서 기울기는 1이 된다는 거죠. 이런 거야. 또 해볼까? 여기 픽스했다. X끼리 빼세요. 이거 빼는 거 조심하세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또 빼야 돼요. Y끼리 빼세요. 또. 그럼 얘가 4분의 2가 되기 때문에 기울기는 2분의 1. 또 다시 간다면 내가 이쪽 픽스하면 X끼리 빼. 그게 X 증가량이고요. 여기서 여기 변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럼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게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4분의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2분의 5입니다. 순서만 지켜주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 빼주면 돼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은 필수 문제입니다. 필수 문제 11번이 되겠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채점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여러분들은 푸세요, 지금. 전 example을 같이 풀어줄 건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푸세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 x절편이 6이라는 거는 얘는 6,0을 나타내는 거야.
y가 0일 때 x값이니까 y절편은 x가 0일 때 y값인 거야. 0, 마이너스 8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기울기는 fix하자. 여기 fix해. X끼리 뺀 거분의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예요. Y끼리 뺀 거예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8이 되기 때문에 3분의 4가 된다는 거죠. 이게 기울기입니다. 그러니까 두 점만 알면 한쪽 fix하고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 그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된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상 멈추시고 풀어보세요. 자, fx라는 녀석은 두 점을 지나거든요. 이 점은 x가 0일 때 y인 0,1과 얘는 1,3을 지나는 거고요. Gx라는 녀석은 똑같이 1,3을 지나고요. 얘는 4,0을 지난다. Fix 하시고요. X끼리 뺀 거분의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2가 됩니다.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X끼리 뺀 거분의, 아 잠깐만, x 마이너스 3이 아닌데 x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면 3분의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1이네요. 그럼 얘가 m이고 얘가 n이기 때문에 m-n은 2 빼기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답은 3이 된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참 많이 나오는데요. 한 직선 위에 있는 경우, 이거는 뭐냐면 진짜 말 그대로 얘가 여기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여기 2, 4, 예를 들어서 3, a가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두 점을 선택하세요. 기울기 구하세요. 나머지 두 점 선택하세요. 아무거나 선택하세요. 이거 선택해도 돼요. 그 기울기 구하세요. 그래서 서로 같다 하면 됩니다. 그럼 파란색에서의 기울기는 뭐냐면 파란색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2, 4야. X끼리 뺀 거분의 fix하자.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 y끼리 뺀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2,4와 3,a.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 그럼 얘 같은 경우는 3분의 6, 2야. 그거랑 같다는 거죠. 이게 1분의 a-4입니다. 1은 생략이 쓰죠. 분모에 있는 1은. 그러면 2랑 a-4랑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4가 옮겨지면 플러스 4가 돼서 a는 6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a 값은 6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example 문제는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세 점이 한 직선, 이제는 그래프로 나타내는 거야. 그 세 점이 무슨 점이냐? 마이너스 4,1이랑 1, 마이너스 3이랑 A, 마이너스 5. 두 점을 택하라. 나 이거 택할게. 여기를 픽스할게요. X끼리 뺀 거분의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예요. 그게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랑 같다. 얘가 뿔뿔이 돼서 5분의 마이너스 4가 되고요. 얘가 a 마이너스 1분의 뿔뿔이 돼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저랑 했던 약속 기억납니까? 크로스 곱이 서로 같다. 너무 유용해 이럴 때가. 얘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10이고요. 얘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4 곱하기 a 마이너스 1입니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 주시고요. 4a 빼기 4가 되는 겁니다. 넘어가면 14가 되고요. 그게 4a예요. 간다. 4a는 14라고 했죠. 4a는 14, 4로 나눠요. A는 2분의 7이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네. 너무 좋죠? 정말 별거 없습니다. 자, 계속해서 가자면 뭘 하는 거냐, 이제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하여 1차 함수를 그린대. 내 말 잘 들어봐. Y절편을 먼저 찍어. 이게 y절편이야. 이게 0,5란 말이야. 이걸 찍은 다음에 기울기를 봐. X가 2 증가할 때, 그러면 오른쪽으로 두 칸 갈 때 y축으로는 마이너스 5, 즉 5칸을 응? 아래로 가. 그럼 그 만난 점 있지? 그 두 점을 연결하면 끝. 어쨌든 1차 함수는 두 점만 연결하면 돼요. 0,4 오케이 찍어. 오른쪽으로 3칸 가고 위로 4칸 가요. 가요 그냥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연결하면 끝입니다. 어? 0,3을 찍고요. 1분의 1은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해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해됐나? 자, 얘는 0,4를 찍고 오른쪽으로 5칸을 찍은 다음에 아래로 2칸을 찍어라. 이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즉 기울기의 의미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필수 문제 12번 여러분들 교재에 있기 때문에 하고 저는 채점으로 확인을 해도 되겠지. 그래야 될 거야. 넘어갑시다. 몇 문제 안 남았습니다. 영상 멈추시고 풀어보세요. 자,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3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7만큼 평행이동해. 그럼 끝에다가만 마이너스 7을 처리하면 얘가 이렇게 된다. 그래프를 그려볼까? 했잖아. y절편이 마이너스 4, 0, 마이너스 4. 얘가 1분의 마이너스 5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가고 위 아래로 5칸을 가요 또. 아, 근데 그렇게 할 필요도 없이 얘가 마이너스 4인데 기울기가 음수면 내려갈까 올라갈까? 내려갈까 올라갈까? 당연히 내려가지. 기울기가 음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얘를 지나면서 내려가기만 하면 돼. 그럼 얘가 몇 사분면을 안 지나? 1, 2, 3, 4분면인 1, 4분면이 지나지 않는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넘어가겠습니다. Y는 ax 플러스 4분의 3의 그래프의 x절편이 아, 오케이. 마이너스 8분의 1,0을 지나 얘가 y가 0일 때 바로 집어넣어 x에다 마이너스 8분의 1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 얘가 넘어가면 8분의 1 a는 4분의 1, 양변에 8을 곱하면 a는 2가 된다는 거죠. A는 2가 되는 거고요. 자, 갑니다. y절편은 0, b인데 y절편은 0, 4분의 3이죠. 그래서 b는 4분의 3이 되는 거죠. 그러면 y는 4분의 3x 플러스 2야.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이 대충 0,2에서 여러분들 뭐 4칸 갔다가 3칸 올라가도 되지만 조금 더 명확하게 보면 양수 음수야? 양수겠지. 여기 아마 4칸 갔다가 3칸 올라간 정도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를 찾아라. 너무 안 돼요? 이제 그러면 x절편을 구하는 게 훨씬 더 낫겠지. x절편 나왔네요. X절편. 지금 y절편은 2, 잠깐만. Y절편, y값이, y절편이 b다. 4분의 3. X절편, x에다 마이너스 8분의 1. 아, 4분의 1이 아니라 4분의 3이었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6이잖아. 얘가 6이라고. 그러면 얘가 6이라고요. 그럼 얘가 2가 아니라 6이라고. 큰일 날 뻔했어. 여기 6으로 빠져야 돼. 마이너스 6이 아니야. 내려가면 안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잖아. 양수니까 기울기가. 근데 여기 x절편만 구하면 되겠다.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이래요. 이해했습니까? 넘어갈게요. 양변에 마이너스 4를 곱하겠습니다. 그럼 3x는 뭔가 좀 이상한데요. 마이너스 4분의 3x가 6이다. 마이너스 4를 곱할게요. 3x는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24. 3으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8. 즉 x절편은 마이너스 8이어야 돼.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X절편과 y절편을 잘 구하면 되죠. 아, 진짜 어렵네요. 문제들이 정말 쉽지만 않습니다. 근데 거의 다 끝났어요, 지금 여러분들. 자, X축 또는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입니다. 일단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는 그래프를 그리는데 귀찮으니까 y절편 0,4죠. X절편은요, y가 0일 때 x값이죠. X는 4예요. 4,0 이렇게 그릴게요. 아, 그래프를 그리는데 0,49, 4,0 여기를 지나는 그래프구나. 오케이. 두 번째는요, y는 2분의 3x 마이너스 6, y절편은 0, 마이너스 6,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을 구하는 거니까 얘 넘어가면 6은 2분의 3x, 양변에 2를 곱하면 12는 3x가 돼서 x는 4가 된다. 그래서 y가 0일 때 x값은 4가 돼서 4,0과 0, 마이너스 6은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Y축과 이 두 그래프랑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근데 여긴 4칸이고 여긴 6칸이기 때문에 총 10칸이 될 것 같고요. 여기 높이는 4가 되겠죠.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 답은 20이 된다는 거죠. 아, 진짜 오늘 배울 부분 어렵습니다. X절편, Y절편 찍어서 그래프 그리는 것도 알아야 되고 기울기의 의미도 알아야 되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잊지 마세요. 기울기랑 Y절편으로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되고, 근데 막 좀 빠르게 정확하게 그리고 싶으면 X절편과 Y절편 찍어서 그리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예, 어찌됐든 간에. 아래 그림과 같이 두 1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싼 ABC의 넓이가 오케이. 그런데 얘는 Y절편이 0,2니까 2는 맞고요. X절편은 Y에다 0 집어넣었을 때 X값도 2일 것 같아. 그러니 여기도 2야. 오케이. 얘는 Y절편이 2인 건 맞는데 여기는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이 높이는 2고 여기를 X라고 잡을까? 그러면 우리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 넓이가 6이라고 나와 있네. 그러면 X가 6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6이어야 되는데 이미 여기가 2지. 그럼 나머지는 몇이야? 여기가 6이니까 4가 되겠지. 근데 내가 저번 시간에 했던 말, 왼쪽에 있는 좌표는 4칸, 0으로부터 4칸이 오른쪽으로 떨어져 있으면 플러스 4인데 왼쪽으로 떨어져 있으면 마이너스 4기 때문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4,0인 X절편이 된다는 거겠죠. 그러면 그게 누굴 지나고 있어요? 얘가 지나고 있기 때문에 지난 다음에 뭐 하라고? Y에다 0, X에다가 마이너스 4를 대입해서 처리를 한다면 A 값은 아주 부드럽게 분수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A 값 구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구할 수 있는 Y절편과 X절편 구해놓고 여기 Y절편이죠. 오케이. 그래서 밑변은 X 곱하기 높이는 2 곱하기 2분의 1 했더니 6이 나와야 돼. 근데 여기 이미잖아. 그럼 얘가 4겠네? 그럼 왼쪽으로 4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마이너스 4,0이다. 그걸 대입하면 끝입니다. 여기까지가 19강에 대한 내용입니다. 19강 어떻습니까? 어렵죠? 겁나 어려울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차 함수와 그 그래프라는 단원이 다 마무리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 강의가 정말 길기도 합니다. 20강. 이게 뭐 1시간 안에 끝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오랜 시간 걸리면 20강은 좀 끊어서 갈 겁니다. 자, 19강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저는 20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